여, 옆에 있는 할아버지가 나보고 노래 좀 해달라고 이 얘기를 해요. 나, 나한테 노래 한마디 해달라고. 그래서 내가 노래를 하려고 해요. 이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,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. 한많은 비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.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 어디 있으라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흔들리면서 피었나니, 흔들리면서 줄기를 곱게 고이 세웠나니, 흔들리면서 꽃망울 고이 고이 맺혔나니, 흔들리지 않고 피는 사랑 그 어디 있으라. 여러분, 여러분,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, 웃어요. 웃어야 복이 들어와요. <laughs> 옆에 계신 할아버지는 한 백 세 정도가 되시는 할아버지 같아요. 자, 그래도 지금 웃잖아요. 지금 막 할아버지 웃잖아요. 마스크 써, 써가지고 잘 안 보이잖아요. 지금 그래 웃, 웃는 거예요. 막 끙끙거리고 웃어요. 끙끙거리고. 할아버지 지금 웃는 거죠? 할아버지 웃, 웃는 거죠? 웃어봐요. <laughs> 근데 할아버지가 마스크를 써가지고 그래요. 에, 그래도 웃어요. 속으로, 속으로 웃는 거야. 지금 내가 지나가는데, 지나가는데 나, 나보러 노래 한번 하고 가라겠어. 내가 노래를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백 세가 넘으셔가지고, 백 세가 넘으셔가지고 힘이 없어요. 지금 귀도 먹고 잘 안 들려요. 말도, 어, 말도 잘 어눌해요. 그런데 지금 막 속으로 웃는 거예요. 지금 속으로. 웃어라! 웃어라! <laughs> 웃어라! <laughs> 웃어라! 그냥 막 할아버지가 그냥, 그냥 뭐 나이가 너무 많아서 그냥 그래요. 그래도 지금 속으로 웃는 거예요. 마스크를 써서 그러지. 할아버지, 할아버지 마, 마스크 지금 벗, 벗고 한번 웃어봐요. 아, 어, 막, 막.
음, 아.
<laughs> 아니, 할아버지가 지금 웃는 거 보셨잖아요. 할아버지가 그냥 나이가 너무 많으셔가지고, 나이가 뭐 너무 많으셔가지고 지금 웃는 게 크게 웃어야 되는지 힘이 없어요. 그 힘이 없어서 그래도 웃은 거예요. 감사합니다.